아.
세이로님?
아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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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찌 찌 찌 찌 아찌 찌 찌 찌 찌
그
어.
찌 찌 찌 찌.
아니 이제 파이널에서 몇 번으로 죽어야 되는 거지?
아 잘하는 사람 특. 뚠 띠른 띵띵띵띵띵띵. 아이 프로님 제가 봤을 때 파이널 다음에 할게요. 그러니까 한 3시간 정도 걸린다 하면 되죠.
에이 뭔 소리야.
아씨 이거 뭐 선호사 이거 하겠나. 죽어라 돌회장.
아.
이렇게
뚠뚠뚠.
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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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진짜 열심히 가야 되네.
뻔뻔뻔 따라라라.
뿡 뿡.
맞다.
아 저걸 몰라? 아. CRG 해도 되겠는데?
네?
여기를 데스리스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
땡땡 뜬뜬뜬.
어려워.
확실히 RG는 좀 어렵네. 조코님. 조코님 혼날래요? 왜 PB 안 늘어났어요?
너무 빨라.
어렵다.
조코님 왜 나가셨어요? 사콜하는 거 어때요? 아 진짜 그럴 것 같더라. 아 도저히 이거 국룰 위반인데?
아이, 말무시는
존나 멋.
말무시는 뭐예요?
어렵잖아요.
가운데가 비었어! <laughs> 아 캔슬하는 거 좀. 뻥 삥 뻥 뻥 삥 뻥 뻥.
응?
<laughs> 띵띵띵띵띵 띵띵 띵띵
그걸 즐겨요.
이게 더 있어요.
예?
이거 그 뭐지?
이게 더 있어요.
Bottom of the Abyss 원래 있었어요?
그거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?
그래?
어, 그거, 아, 아니다. 니들 익스트림
뭐 드셨어요?
아니요?
왜 이렇게 편안한 목소리예요?
RZ.
너무 좋아.
비웃었음.
막 이 맵에 그 막 중력 있었던 것 같은데?
네.
세일, 세일,
네?
드드든 뜬
세이 세 세이
세일.
뜬 드드든.
스
그 돌회장님
네?
네.
죽을래요?
응?
응?
죽일 거야.
된다. 근데 단점이 있어요.
뭔데요?
먼저 오면 좀 심심해요.
어.
봐요?
어쩔 어쩔?
뚠 뚜두뚜 뚠 뚜뚜뚜뚜뚜 뚜 뚠 뚠 뚠 뚠.
자, 갈 때 하는 게 정배.
타스.
어. 어.
아 진짜 뭐하지? 그냥 이대로 이러고 있을까?
세일러님.
왜요?
어.
3, 2, 1.
아 프리마 하나 제
땡땡땡이 사용자 음량 킬더 카멜리아 2 하고 있으니까 음량 2.
세일러님. 세일러님.
슈퍼 F!
죄송합니다. 아아.
죽어라.
아까 마지막에서 세 번인가 죽었어요.
그니까요.
너무 어려워.
저 교차를 시크릿 2의 그 교차로 생각해요. 좀 이상하기도 해요.
저 주먹.
저도 주먹을 냈어요.
아. 아 세일러님.
저를 이기지 못하셨네요.
세일러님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3 세판 모르세요?
저 뭐 그 아는 거 없자고 지금 그 돌회장님
아니 그게 아니라.
네.
거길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.
아니. <laughs>
응?
<laughs>
저는 라스티스요.
뭐 있는데요? 라스티스 날까?
예.
아, 한다며요.
저 5페이지에서 죽었어요.
어,
저 클리어했어요. 저
어,
무시하는데요?
그러니까 그거 봐. 11-1 그냥 올라가기. 11-2 운 좋으면 안 맞음. 11-3 열심히 돌아다니기. 그다음 11-4랑 11-5 운 좋으면 안 맞음.
11-3, 11-6,
11-6은 그 와이파이를 피했는데 마침 그 다른 색깔이면 그 피해줌.
11-7,
11-7 그 4분의 1인가? 파이팅.
11-8.
11-8이 뭐지?
그게 와이파이요.
아, 11-8이 와이파이요?
아, 아니, 11-8이 그 4분면.
잠깐만, 11- 잠깐만 11-3이 피하는 거고 4가 짠이고, 아, 5가 펀치고 6이 OX.
펀치. OX, 7이 와이파이.
응?
어? 풀탐을 비공개할까? 비공개하면 뭐해? 족밥인 거 다 아는데.
아니 세이로님.
비공개해도 아오가 딱 보고 나서 이 새끼 족밥이라서 한 200시간 걸렸을 것 같은데? 응, 아오 말이 맞아. 어, 시원해져서 기분이 좋아졌는데? 기분 좋게 할까?
아니 세이로님.
시원.
에? 에?
또또또또또또또 3, 2, 1,
아니 스
죽었어.
어, 어. 아!
왜요?
그린 스퀘어. 잘 자.
응?
그러니까 녹색이 이제 초록불.
그린 라이트.
가서 자라.
응?
응.
좋은데? 아니면 그거 아닐까요? 그 무지개 대럭 중에 저 색깔을 깨라는 거 아닐까요?
응?
응?
할 게 없어. 아니면 왜 이렇게 할 게 없냐?
시행착오.
시행착오가 왜 이렇게 많냐고요?
아니 그게 아니라.
제가 지금 시행착오 많긴 해요. 다 100시간이야.
네?
접으려고.
침 뱉잖아요, 그거.
<laughs>
근데님.
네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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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꾸덕.
아, 저기서 멋있게, 멋있게 캔슬 안 하지?
응? 아, 죽었어.
초코님, 아니, 돌회장님 죽으래요.
아니 그게 아니라.
죽을까?
응?
예언을 한 거죠.
아,
브루트 맨 위에서 죽었어. 뭐 이런 거죠.
아니 그게.
화장실 설치. 이걸 왜 하냐 내가.
왜 자꾸 지워요?
글글글글 길깍 글깍이 뭐지?
음음.
아, 마요무시구나. 아니 왜 자기 걸 이런 거 만드냐고 해서 그 기록 말소된 이 비우는 게임 모르세요?
기록이 말소됐어요?
아니 뭐 다 기록이 말소됐다 하지만 이렇게 저한테 게임도 있고 유튜브 영상도 있죠.
<laughs>
그러니까 아마 그런 거겠죠. 자기가 열심히 만들고 이렇게 멋있는 거 만들었어 했는데 아마
컷.
이제 그 친구가 정색을 한 게 아닐까요?
<laughs>
저는 모릅니다 사실. 그냥 이게
근데 지금은 다운을 못 받나요 그러면?
그럴걸요?
근데 어떻게 가지고 있어요?
뭐 옛날부터 있었으니까요?
아, 받아놓고 안 지운 거구나.
그죠? 이게 탄막 자체는 괜찮은데.
이제 긴장을 하면 안 되잖아요.
네.
근데 긴장을 너무 해 가지고 그니까 제 말은 아 질투하지 말라고요?
하지 마세요.
돌회장 이거 비상, 비상.
왜요?
이 게임 물에서 1프레임 하면 풀점 돼요.
오호. 그런 게 있었어요?
모르겠어요. 저는 지금 굉장히 많은 교착가시 끄자.
아, 왜요?
뭔 딥시트 어레인지먼트요.
굉장히 많은 교차가시 넘어야죠.
데뷔나 한 번 더 깰까?
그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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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루루 뜬.
뚠 뚠 뚜두두두두 두두.
이르시오. 아, 죽었어. 나 개 못해. 접을까?
네?
뜬뜨든 뜨든 뜬뜨든.
화가 나.
유튜브에서 하는 거였어요?
보통 유튜브죠. 그럼 어디서 해요?
트위치요.
아, 그럼 생방을 트위치를 안 보죠. 갈 때.
그래요?
어.
바로 깬다. 못 깨면
어어어. 뭐야.
괜찮아요.
예?
진짜 아, 알바가 잘못 줬나 이 생각까지 했다니까요?
<laughs>
북극곰 폴라베어.
그렇군.
이씨, 이해가 안 가네? 분명 그 소다 마셔야 되는데. 근데님 다음에 데라에 가게 되면 꼭 북극곰 폴라베어를 드셔보세요.
음 네? 어우 아니요.
근데 민트초코 싫어해요? 싫어.
싫어. 어.
세일러 프리마 개 못해서 냄새나 싫어.
뭔 소리예요?
약간 왕따 멘트 같은데 무슨?
아니.
어. 어.
땡 땡 땡 땡 땡 땡 땡 땡.
에?
아.
스 어?
예. 제가 얼마나 웨이지한지 보여드릴게요.
이게래.
시로간의 노예를 쳐. 자, 그 다음에 이걸 눌러. <clears throat> 구독자가 192만 명이에요.
예?
예?
그래요?
2021과 뭐 이거 소 아닐까요? 이 한자 모르지만 야해. 개커.
응?
얘가 홀로라이브에서 제일 커요.
아니
제가 알기로는. 부럽다 댕댕댕.
네? 아니요.
있어서 그런가? 아, 오른쪽 이어폰만 있어서 그런가?
네?
예?
네?
뭐요?
아니. <laughs>
댕댕님.
네?
야!
타고 들어가지.
그러니까. 아니, 아니 멋있게 그냥 화살표 피해서 들어가지 않아요.
내가 녹았다.
화살표?
응?
음.
이북은 그만 듣고 싶어요.
그만 들을까요? 왜 점프를 안 하는 거예요, 무섭게?
<unintelligible>
나 저거 쓰는 거 똥웨이 투고 말고 처음 봐.
<laughs>
그거 있잖아요. 칵!
아,
오호.
똥웨이 투고도 저거 쓰던데.
칵. 왜 원래 저렇게 아래로 가라는 건가? 쭈아! 뭐.
어, 뭐야.
저의 간다로브 2를 조롱하시면 어떡해요?
아니 그 세일러씨한테 다 들었어요. 그 아이스크림도 그냥 땅바닥에다 버리셨다면서요.
그리고 또, 오잉.
아니 그게 아니라 저
오,
버리려고 하는 게 아닌데.
넘겼어. 난 하데스 같아요.
그 재밌다는 뜻이죠? 뭐야?
아니? 그런 거 쓰면서 어디냐, 그
댕댕씨,
조코님,
7세이브, 7세이브, 아, 7스테이지, 3세이브.
조코님,
댕댕씨,
거의 교차 겁나 많은데.
네?
저 어떡해요?
왜 그러십니까?
영상 편집하기가 너무 귀찮아요.
음. 얼른 하세요.
죽어라, 죽어라. 아, 네, 네?
진짜 한 대.
맞잖아요. 전 그 노래를 킬더 스테이크에서 처음으로 접했어요.
조코님, 자,
죽어라.
이게 아닌데? 하나, 둘?
아이씨.
와.
아휴,
픽셀이 예쁘게 못 밀어서.
나 이러다 정말 못 깨는 거 아니야?
아이, 3팩 가셨으면 깼지.
오, 아,
오.
공평하게 갈리더라고요. 1맵처럼. 몇천 됐어.
죽어라!
흡! 죽을까요?
돌, 돌 굴러가요.
올라갈까요?
아니요.
가야
응?
리스.
여기가 좋아.
오이,
아, 분명히 뭐 있지 않나?
어,
없어.
아니죠, 이제
아, 이브금이야.
여기가 마지막 아닌가?
맞아요.
초코님.
오?
응?
어?
이거. 어?
초코님.
초코님.
예.
선생님이 뭐라고 하셨어요? 무슨 나쁜 말을 하신 거예요?
뭐라 했어요?
네?
선생님 막 초코님 보고 에휴,
네? 아, 제가 언제, 응?
나보고 죽어라 했어?
아니에요.
만든 게임은 이쁘다고 그러기에?
이건 음식,
하하.
재우씨의 그 내려가는 부분 이쁘다고, 어?
이건 똥 찌꺼기, 음식물 쓰레기.
선배님한테, 어?
할 가치가 없음.
맛있겠다.
게임이 아님.
괜찮지 않을까요?
왜 저기 함정 없어?
그 뭐 카톡 차단 뭐 인스타 차단 뭐 한대요.
걔 정말 최악이다.
지금 선생님이 누구한테 그 말을 하신 줄 알아요?
응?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니, 돌회장, 돌회장님?
왔어.
근데